다시.
여기 일단 버튼이 다 까지고, 그리고 불도 안 들어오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사 단이 안 들어옵니다. 에어컨. 에어컨 사 단이 안 들어와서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무더워지기 전에 요거를 좀 새 걸로 교체해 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진짜 깨끗하죠.
근데 이거 바꾸면 사 단 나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일단 해보게.
해보게.
되지 않을까?
안 되면 이제 진수님한테 가야 되는 거지.
안 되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될 거라고 믿습니다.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이거 가격은 어 얼마 주고 샀지? 한 이만 오천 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새 제품이에요?
세지, 아니 중고예요.
음.
근데 이만 오천 원. 어, 상당히 저렴하죠. 일단 여기를 뜯고 여기를 뜯고 나사를 돌려서 이게 땡기면 된대.
아, 그래?
근데 나 좀 무서워.
왜?
부서질까봐.
자기 근데 조금 살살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어.
이거는 그냥 뜨, 이렇게 땡기면 된대.
<laughs> 오!
어우!
<laughs> 대박. 잘 된다고 개들어.
와, 진짜 개들어.
우와. <laughs> 우리 엄마 진짜 좋아하겠다. <laughs> 대박. 진짜 이거는 색칠할 수 있겠다, 자기야.
그럼.
오!
오, 나, 어, 진짜 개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두 개 했다고.
하고 이제 이게 뜯으면 되겠지?
오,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나사가 있긴 해, 이거.
이거 나사를 풀면 되는 건가?
한번 풀어봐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
그치.
어.
아. 이제, 형님 이제 별로 재미없겠다. 너무 잘해가지고. 어?
왜?
이게 들려?
아, 여기 에도 있네요. 이거를 다 빼야 돼? 어머 세상에. 아, 그냥 이렇게만 빼면 되겠구나. 굳이 이걸 여기서 빼면 되네.
오, 그러네. 맞아.
그치, 그치.
어, 어.
됐어, 됐어. 나왔어, 나왔어. 그럼? 오, 씨, 이게 왜 나와? <laughs> 씨, 깜짝 놀랐네. 아, 됐어, 됐어.
왜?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깨지고, 오. 우와.
어, 나왔어요.
와, 대박이다.
아, 아, 아. 이 오디오 덱를 빼고 그 다음에 요걸 두 개를 빼야 돼요. 두 개를.
그래?
이거를 빼야 안에 공간이 남, 있다고 하더라고.
이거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밑에 것까지? 아니. 어, 아니, 아니.
그래?
나오세요! 아니요.
그건 뭐야, 그러면? 끼는 건가?
끼는 거고 결착하는 건데 이게 안 빠지면 안 되는데?
음. 이것도 빼야 될 것 같아.
음, 그지? 왜 이렇게 빼는 게 많지?
야, 이케아도 많은데 <laughs> 자동차는 당연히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아닌 것 같고.
<laughs> 뭔 소리야?
이게
그래, 이게, 이게 연결돼 있어서 내가 뽑으라 한 건데. 진짜 말 안 듣는다, 너.
아니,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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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보다. 아우, 아우, 아우. 아, 지나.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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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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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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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아요.
와, 대박. 진짜 신기하다. 에일리언 같아. 한번 해봐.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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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썸네일 하나 찍어야겠다.
하, 씨.
아니, 왜 이렇게 안 빠져?
어, 내 말이? 잠깐만. 아우! 아, 아파요. 아, 됐다. 와, 와, 와. 됐고, 여기 안에 링이 있는데, 이게 여기서, 이게, 이게 중요해요. 요거 잘해야 되는데,
링이 뭐예요?
어, 여기 수미씨 보면은, 이게 바람, 이게 hot, cold 이거거든요?
응.
냉방? 여기 보면은, 여기 이거에 따라 줄이 들어가고.
우와! 우와! 그 신기해.
이거를 걸어야 돼.
아, 어떻게 걸어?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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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도
이거 지금 어딜 때가 짧았어? 위치가.
hot.
어.
뜨거울 때 짧아요.
콜은. 콜은.
길어요.
그럼 하수로 해놔. 아!
아, 미안해.
아, 찾았어요, 찾았어요. 아가리, 아가리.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잠깐만, 잠깐만.
요, 이, 요거.
오케이.
요거를 떼서 이거를 어디, 어, 요거, 요거, 요거 빼면 돼요.
알았어, 알았어. 맞아, 뭐라 버려.
응, 됐죠? 빠져, 빠져, 빠져.
와우! 어.
빠져. 빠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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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잘 찍어주세요. 야, 여, 야, 여, 선생님 이거 봐요.
잠깐만.
아, 왜 시끄럽네, 이씨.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그, 잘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잘 꼈네. 오! 돼요.
됐죠, 오케이.
네.
아, 됐어요.
확인. 오, 불 들어오는 거 같기도?
오! 나와! 아니, 왜냐면, 이게 안 되면은, 모터를 바꿔야 된다고 그런 댓글이 엄청 많았거든?
어. 어. 어.
돼.
우린 이게 망가졌던 거네.
그니까.
대박이다. 우리 진짜.
와!
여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게 들어오는 거였네.
저 밑에가 들어오구나.
어.
아, 대박.
대박. 이렇게 행복해.
어?
행복해.
어. 우리 이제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어. 됐다!
네.
어때요? 훨씬 깨끗해져.
그러게. 잘했다. 그 위에 것도 좀 사지.
이거?
어.
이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
휠캡 가져와서 휠캡 할 걸 그랬다.
나 이, 아, 이 휠 캡이 이걸 팔더라고.
어.
이게 녹슬었잖아.
어.
나중에 이거, 이게 다 스크래치 나가지고 이거 복원할 때 그때 그냥 같이 할까?
응. 휠도 복원해?
응.
왜?
아, 휠 여기에다가 다 까졌잖아. 여기 다 기스나고 파이도 깨지고 이거 다 새 것처럼 복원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응. 누가 해?
업체가 하겠죠.
<laughs> 자기가 안 해?
응, 아유 못해 못해 못해. 그때 요것도 새 거를 팔아가지고 이것만 복원하고 이거 새 거 사고 이거 어차피 캡 있으니까 붙이고 그렇게 하면 휠은 아주 깔끔하게 되지 않을까?
응. 응. 음. 음.
근데 아직 우리 돈이 없기 때문에 추후에 나중에 하고. 좀 많이 잘 넣었지?
응, 잘 집어넣어.
근데 여기 사실 제가 사고 제가 후진하다가 기둥을 못 봐가지고
그러네.
이거 사면 돼. 이거 폐차장에 팔더라고.
그냥 이러고 타자. 뭘 사.
아직 한참 남았다. 우리 일 년간 엄청 고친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린 거의 외관 위주여가지고. 그때.
아, 그런가?
어.
아, 그래도 나름 쓸고 닦고 막 한 것 같은데 달라진 게 하나도 없네.
<laughs> 달라진 건.
약간
천장 달라진 게 커.
그래, 천장 하나, 천장 하나 그거 말고는 없네.
응.
열심히 한 것 같은데 티가 안 나네. 일 년간 고치고 닦고 했는데 티가 안 나네.
가자.
가자. 낭만 코란도. 아니다, 운전해서 가.
아니.
괜찮아요,
아니,